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을 조명하면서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요점은 그것이 사회주의에 의해 촉발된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인류의 내전 같은 거죠. 사회주의는 진보주의의 일환인 동시에 계몽주의가 표현되는 한 형태임을 고려할 때, 또 진보주의 사회혁명운동은 마녀사냥의 그 뿌리를 두고 있음을 고려할 때 2차 세계대전의 사상적 기반은 오랫동안 축적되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히틀러가 미쳐서 시작된 전쟁이 아니라 진보주의 사회주의 혁명운동을 향한 인류 차원의 내전이었다는 말입니다. 히틀러가 추종했던 우생학은 2차 세계대전의 중심이었던 인종차별주의의 기반이 되었고, 우생학의 적자생존의 원칙은 다윈주의, 나아가 계몽주의와 맞닿아 있습니다. 또 인종차별주의가 나치 히틀러 정권의 중심이 된 것은 나치의 모든 특성이 그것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치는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 국가사회주의의 줄임말입니다. 먼저 독일 국가는 독일 민족의 우월성을 의미합니다. 이전의 제국주의를 계승한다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사회주의는 계급투쟁을 부추깁니다. 겉으로는 평등을 말하는 것 같지만 진보주의를 깨달은 또는 해탈한 엘리트 계급 공산당원들의 우월성을 말하며 그들의 전체주의 통치를 정당화하는 것이 사회주의입니다. 따라서 사회주의는 혁명 또는 내전을 정당화합니다. 또 우생학의 적자생존의 원칙은 보다 강하고 우수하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한 민족이 다른 열등한 민족들을 지배하는 것이 옳다, 그것이 이롭다 또는 맞다는 인종차별적 계급투쟁을 정당화합니다. 따라서 우생학을 따르는 독일 국가사회주의라는 것은 인종차별주의를 관철하기 위한 혁명전을 수행해야 한다는 주장을 자연스럽게 정당화하게 됩니다. 국가주의 또는 애국주의는 사회주의와 맞지 않다, 내지는 사회주의는 사회계급을 타파하는 평등주의를 추구한다는 말은 역사적 증거가 없는 진보주의 내지는 계몽주의자들의 일방적인 주장, 이상향 또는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그들의 주장이 현실에 맞지 않는 궤변에 불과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나치, 즉 2차 세계대전의 독일 국가사회주의당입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인간이라면 용납할 수 없는 이러한 사상을 독일 전역에 퍼뜨렸던 것은 나치의 주요 간부였던 조제프 괴벨스의 선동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녀사냥 또는 인민재판의 특성으로 항상 존재했지만 2차 세계대전을 통해 완성의 경지까지 올랐던 것은 바로 선동의 기술 또는 일방적인 정죄의 기술이었던 것입니다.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세계대전 후 프랑스에 의해 갈기갈기 찢겨나갔던 독일인들은 분노를 주체할 수 없었고, 히틀러는 그들이 원하던 분노와 증오를, 그러니까 복수를 들려주어서 분노를 더 부추겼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히틀러는 이미 선동전의 가장 중요한 원리를 터득하고 있었던 거죠. 여기에 괴벨스가 추가했던 것은 거짓말에 약간의 사실을 섞는 것이었습니다. 선동전은 선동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자행하지 않을 특정 행동을 끌어내기 위해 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주제는 극단적이고 자극적인, 다시 말해 위기감을 자극하는 것이어야겠죠. 예를 들어 독일이 위협을 받고 있다는 식으로 그렇게 말을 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위기감에 경도된 사람들은 듣고 있는 말을 신뢰할 수 있는지 스스로 살피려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의 사실을 들려주면 사람들은 무언가 행동을 취하는 것이 스스로에게 안전하겠다라는 생각을 보다 굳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쟁을 시작한 독일에게 괴벨스는 전쟁에서 패배하면 그 결과가 참혹할 것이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승리해야 하며 따라서 좋은 선동이란 승리로 이끄는 선동이라 주입했습니다. 사실을 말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회주의가 이상향을 이루기 위해서 혁명을 필요할 정도로 축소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괴벨스는 하나의 거짓을 증명해내기 위해서는 수천 페이지의 보고서와 수년의 세월이 걸리며 1000번 반복 주장된 거짓은 진실이 되어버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년 내에 전쟁을 이겨버리면 검증도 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언론을 장악해 자신이 들려주고자 했던 정보만 독일인들에게 들려줬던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패전 후에 독일인들은 자신들의 선택에 따라 그 값을 치르고 있다 말했습니다. 선동을 했으되 선동당한 자들의 오판은 그들의 죄값이라는 것입니다. 선동을 한 죄가 선동당한 자들보다 오히려 더 큰 죄를 지은 것이라는 성경의 가르침은 아예 무시하는 거죠. 2차 세계대전에서 독일 국가사회주의에 의해 사실상 완성된 이 선동의 기술은 향후 사회주의 혁명운동의 기본 틀을 구성했고, 문화적 마르크스주의가 팽배한 오늘날에는, 그러니까 문화적 사회주의가 문화를 지배하게 된 오늘날에는 서구 문화권 전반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고방식이 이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문화적 사회주의자들이 출처를 특정할 수 없는 누군가에게 들었다는 식의 주장을 일삼습니다. 진실이든 거짓이든 흔들어서 이기면 된다는 거죠. 그럼 검증도 못하니까. 사회주의자들이 각종 의혹을 제기한 후 거짓으로 판명되면 아니면 말고 이렇게 내로남불로 일관하는 것 또한 같은 맥락입니다. 이런 선동전의 원리가 문화적 마르크스주의를 따라 문화적으로 주입되니 사실상 사회 구성원들 중 마르크스주의 또는 사회주의에 조금이라도 동조하는 사람들은 이런 선동전의 사고방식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문화적으로 경도된 사회, 또 경도된 사회 지도자들과 언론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배출한 선동적인 언론은 확인되지 않은 것을 정당한 의혹인 것처럼 보도하고 반대파의 의견은 가짜뉴스라 치부합니다. 객관적으로 하나하나 따져서 검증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사태 같은 경우에 미국 하원이 발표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개발된 것이 많다. 자연적으로 개발된 것이 아니다. 그런데 이걸 전부 다 음모론으로 치부해버렸죠. 그런 식입니다. 정치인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법이 없다면 사고방식이 이러니까 심지어 즉석에서 만들려고 합니다. 뭐 국회 회기 내에 이걸 할 수 없다 그러면은 임시회기를 만들어서 뭘 합니다. 아니 그러려면 처음부터 회기는 왜 있습니까? 회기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아예. 준법 정신이라는 것 자체가 없고 그냥 이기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기기 위해서 선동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러면 무조건 선동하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까지 치르면서 마녀사냥과 인민재판의 사회주의식 일방적 정죄는 일단락된 과거의 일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발달해서 지금까지도 서구 문화권, 즉 기독교 문화권을 뿌리부터 흔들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계몽주의 혁명운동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